구월 이십오일 밸런스 조정 사전 안내. 밸런스 조정 대상 메이드 클로에 어린 여왕 샬롯, 오퍼레이터 세크레트, 후미르, 지휘형 라이카, 성형 라이카네요 이거. 풍수린, 지리나 연캐로 자헬가, 은결의 크리스티. 전직 캐릭들 상향해주네 이번에. 그리고 아티팩트, 드라고니언 플레이트, 시들지 않는 추억. 아, 둘 다 한정 아티팩트긴 한데 받을만 하긴 해 사실. 자, 메이드 클로에 일 스킬에 자신의 행계증 십오 퍼센트가 생겼어요. 근데 공격 후 대상이 기절이라면 아군 전체 행계증으로 바뀌었고, 어떻게 보면 기존에는 공격 후 대상이 기절 상태라면은 행계증가였거든. 그리고 아군에게 오십 퍼센트의 추가 피해 감소, 나세시처럼. 그리고 패시브 회복량 증가. 아, 근데 사실 딱 이거 있으면 아니 그러면은 나세시를 뭐 뭐하러 쓰냐 뭐 그럴 수 있는데, 근데 이제 어, 이게 요즘 메타 그렇잖아. 내가 추가 피해 그런 거 해가지고 억지로 걔를 가져가. 뺏길 때도 있고, 아니면은 상대방이 그냥 보석 빨가지고 그거 되게 껄끄러울 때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조금 선택지가 늘어난 느낌? 삼 스킬 이십 퍼센트로 부활하는 게 삼십 퍼센트로 늘어났고, 아군 전체에게 방어력 증가, 공증 말고 방증으로. 어? 잠깐만, 별자리도 바뀌는데요? 쌍아군? 지금 보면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바뀌거든요. 방어력이랑 생명력은 좀 더 줄어들고 속도도 일 줄어들긴 했는데 효과 저항이 삼십에 올라간다. 적중도 사라지고 몸은 약해지긴 하는데 얘 삼 스킬에 방어력 증가가 생기긴 하니까 뭐 그거로 버텨라 이건가? 근데 그 전에 아군 전체 효과 저항 증가가 있었는데 이게 사라졌단 말이죠. 근데 이제 회복량 증가했고 한번 봐야 될 듯? 오퍼레이터 세크레트, 자신에게 이 턴간 공격력 증가 발생시키고 그냥 관통으로 바뀌네? 그냥 보호막이면 더 세게 박히는 거야. 근데 이제 피해량이 감소가 됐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 같아. 제가 보기에는 이제 피해량 감소라고 적혀있긴 한데 이거는 기본 피해량이 감소된 거야. 그리고 사실 대상이 보호막 상태면 피해량이 증가한 게 기존이랑 같지 않을까요? 그러면은 납득이 가. 그러면 이제 딱 봤을 때 이 보호막에 대한 그냥 무조건 보호막에다가 이 스킬 쓰세요 이 조건을 없애준 느낌이거든요. 그거 아닐까? 그 삼 스킬 행동 게이지 이십 퍼센트 감소였던 게 삼십 퍼센트로 감소. 그 속도 비례해서 피해량 증가합니다가 사라졌네. 소울번 쓰면 피해량 증가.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그냥 너무 보호막에 이제 묶인 느낌인데 그거를 조금 풀어준 느낌? 아, 그거 같아요 보면. 그리고 어린 여왕 샬롯. 아, 그, 이게 뭐, 왕, 아, 이게 왕이긴 하지. 그래, 모르트도 행동 불가류 약화 효과에 걸리지 않아요. 얘도 왕이야, 생각해보니까. 그래서 행동 불가류 약화 효과에 걸리지 않습니다. 아군이 피격 시 이십 퍼센트의 피해 감소 발생, 아군이 피격 후마다 자신의 행동 게이지 십 퍼센트 증가. 그전에는 치명타 피격 시 피해 감소였고 그냥 본인만 피해 감소고 본인이 치명타가 발생했을 때 행동 게이지 증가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냥 조건이 없어. 어, 이거는 얘는 이거 되게 좋아졌다 진짜. 그 삼 스킬. 그전에는 대상이 암속성이라면은 적 전체에게 추가 피해. 그래서 누빅션이라고 불렀어. 근데 지금은 대상을 제외한 적 전체에게 자신의 공격력에 비례한 추가 피해. 소울번을 쓰면은 대상의 스킬 쿨 타임이 이 턴 감소. 자, 그리고 후미르.
일 스킬이 공격력 감소였던 게 자신을 제한 행동 게이지가 가장 높은 아군 행기증 십오 퍼센트. 그리고 월, 이거 잘 읽어야 돼 지금. 원래는 화염 자연 속성 아군이 턴 시작 시와 자신의 턴 시작 시 원소의 지식을 발생해. 삼중첩이라면은 딱 해서 했잖아. 근데 전투 시작 시 아군의 속성마다 집중을 일 획득해. 그럼 그거네. 그전에는 화염 속성이랑 자연 속성만 해당이 됐는데 이제는 아군의 속성이야. 한마디로 빛 속성이 돼도 되고 암 속성이 돼도 된다 이건가? 그리고 턴 시작 시 집중을 일 획득해. 공격 후 집중이 최대라면은 모두 소모하여 쓴다. 전투 시작 시 아군의 속성마다잖아? 그러면은 집 뭐 집중이 다섯 개겠지. 근데 그러면은 네 명이 다 다른 속성이어야 돼. 그냥 막말로 그냥 진짜 그 다음에 그냥 얘가 선턴에 잡아놔. 그럼 얘가 턴 딱 잡자마자 바로 재밌는 거 보여줄게 딱 하면서 애들 다 재워버릴 수도 있어. 그래서 그런 식으로 쓸 수 있고. 그래서 삼 스킬은 원래는 강화효과 일 턴 감소, 근데 두 개 해제, 스킬 쿨 타임 일 턴 증가. 아, 그리고 추가 턴이 여기 있네. 아, 그러면은 너 집중 세 개야? 소, 너 소울번 껴. 그럼 이제 얘가 이거 추가 턴으로 딱 하는 거야. 아, 괜찮다. 이거 되게 잘 됐다 지금. 그러니까 별자리도 바뀌었어요. 쌍호궁 축제에다 별자리로 됐네. 쌍호궁이면은 원래는 금후궁이 그거였는데 효효? 내 기억에 속도 백십오에다가 효효 십팔, 십팔이었는데 속도가 오가 올라가고 적수는 조금 떨어졌다. 그리고 지휘형 라이카, 이거 이 스킬이죠. 그전에는 공격력 증가 걸어주고 스킬 쿨 타임 일 턴 감소였는데 그냥 지금은 그냥 공격력 증가 돼. 어, 그리고 전용 장비도 바뀌어. 타격 명령 사용 시 강화효과 일 턴 감소. 근데 강화효과 전부 해제. 전탄 일제 사격 사용 시 일 턴 감소. 그리고 풍수린 체력이 칠십 퍼센트 이하로 가면은 은신이 발생됐어요. 일 턴간 은신. 흡혈. 오? 어, 이거 되게 좋은데요? 이러면은 흡혈을 안 껴도 되잖아. 그 삼 스킬 원래는 팔십오 퍼센트로 디버프 넣던 게 이제 백 퍼센트 피해량 증가했고. 아니 근데 뭐 사실 이거 이렇게 바꿔줬다고 메타가 엄청나게 막 바뀌고 그런 것 같진 않은데, 근데 그래도 조금 이제 그 제약을 풀어줬어요. 보면은 전용 장비 바뀌고. 그리고 지휘관 롤이나 공격할 때 공격력이 오중첩되던 거, 근데 여기에 효과 저항 오십 퍼센트 증가. 그 삼 스킬이 원래 대상의 이른 생명력에 비례 피해량 증가였는데 대상의 최생 비례해서, 아 그래 이게 맞지. 그러니까 협공 확률 증가하고, 야씨 그 전에 협공 확률 이 퍼센트에 공격력 이 퍼센트에 엄청 올라갔어요. 그래 사실 체급이 전직 애들 못 쓰잖아. 아 잠깐만요. 효과 저항이 이백 이상이라면은 받는 피해량이 삼십오 퍼센트를 초과하지 않습니다? 아니 어씨 재밌겠는데? 아니 근데 이거 진짜 괴물 될 수 있는 게 효저 반격 흡혈 롤이나를 만들 수도 있어요. 아니 그리고 봐봐, 협공 확률이 십이 퍼센트 증가하고 밑에 협공 확률이 십오 퍼센트 증가했어. 근데 기본 협공이 삼 퍼센트잖아. 협공 확률이 max예요. 그냥 때리면은 삼십 퍼센트 확률로 그냥 협공을 하는 거야. 와 씨, 사체 떡상. 효과 저항이 이백 이상이라면은 대상의 방어력 오십 퍼센트 관통. 어? 예리한 일격 사용 시 자신의 생명력을 공격력에 비례해 회복합니다? 아니 진짜 좋은데? 아니 유지력도 챙겨줬어요. 협공 챙겨줬고 생존력 챙겨줬어. 그냥 극딜만 하면 돼. 무슨 그 영캐로 일 스킬에 화상, 피격과 동시에 자신에게 일 턴간 쉴드 생기던 게 피격 후 일 턴간 공격력 증가, 그리고 공격력에 비례한 보호막. 그러면 보호막 양이 더 많이 늘어나겠네. 그리고 삼 스킬의 강화효과 하나 해제가 두 개 해제로 바뀌었어. 그 휘두르기, 평타, 화상 확률 증가, 해가, 방어력 감소 육십 퍼센트짜리 칠십오 퍼센트로 턴 시작 시 생명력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면은 버프 걸리던 게 이제 오십 퍼센트로 좀 조건 낮춰줬다. 그리고 연쇄 공격 사용 시 아군 전체가 자연 속성이라면 방어력 감소 확-, 확률이 이십 퍼센트 올라가는데 이십오 퍼센트. 어? 그럼 백 퍼센트네? 드디어? 아니 사실 그 좀 얘한테 손이 잘 안 가는 게 반각이 백 퍼센트가 아니어가지고 잘 안 터질 때가 있었더라고. 확실하게 걸어주네. 그리고 은결의 크리스피, 원래는 자신을 제외한 후열 아군의 효과 저항을 자신의 효저에 오십 퍼센트 증가했는데 자신을 제외한 후열 아군의 효과 저항을 자신의 효과 저항의 백 퍼센트 증가. 그 삼 스킬 용기사의 응원, 회복량 증가. 그 얘가 뒷라인 아우리우스 효과가 있었거든요. 그게 그게 삼십 퍼센트까지 올라가. 아니 잠깐만, 크리스피 너무 좋아지는데 이러면? 자, 근데 여러분 어차피 이렇게 효과저항 올라가도 우리에게는 효과저항 무시가 있다는 거. 그 아티팩트, 드라고니언 플레이트, 치명타 피격 시 피해 감소가 엄청나게 늘었네. 그리고 시들지 않는 추억, 아군 전체 효과저항 이십 퍼센트 증가. 맥클 이거스라고, 아 왠지 아까 맥클 이십 퍼센트 증가 없어졌더라. 여기다가 넣어줬네 지금 맥클 패시브를. 그래서 그전에는 본인만 이십오 퍼센트인 게 아군 전체 이십 퍼센트, 그 턴 시작 시 아군 전체 생명력을 회복. 그래서 이번 밸패 이렇게.